안녕하세요. 친절한 법률 상담 3분 법률의 이유진 변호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프리랜서라는 이유로 퇴직금을 받을 수 없는 것인지에 대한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실상 종속적 근로자로 일한 경우라면 프리랜서라 하더라도 퇴직금을 받을 수 있다 할 것입니다. 정규직 채용이 아닌 위임이나 도급 등의 형태로 일을 하는 직종의 경우 매월 고정급이 아닌 업무 실적만큼 성과급제로 급여를 받도록 계약돼 근로자로 인정받지 못하면 퇴직금을 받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계약직이라 하더라도 사실상 종속적 근로자로 일한 경우라면 퇴직금을 받을 수 있으므로 결국 사실상 근로자로 일을 했는지 아니면 별도 계약에 따른 프리랜서로 봐야 하는지가 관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계약직의 퇴직금 소송에서는 피고용자가 근무시간, 장소 등 사용자의 지휘 감독을 받는 종속적 관계였는지, 독립사업자로서 일을 했는지, 고정적인 급여를 받았는지, 또는 4대 보험 가입 등 사회보장 제도에 따른 근로자의 지위를 인정받았는지 등을 면밀히 따져 그 근로계약의 법적 성격이 무엇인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회사가 직원들의 업무를 구체적으로 지휘 감독했고 형식은 비록 프리랜서 등 계약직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임금을 목적으로 한 근로계약 관계로서 사실상 회사의 감독을 받고 고정적인 기본급을 받는 등 종속적인 관계에서 근로를 제공하였다는 상황 등이 드러나면 퇴직금을 받을 수 있다 하겠습니다.